백팔십사. 우리는 통상 주식이나 부동산이 급속한 상승 추세를 보이면 갖고 있는 자금을 최대한 투입하고 또 빚을 최대한 끌어들여 그것을 매수한다. 만약 이러한 행위가 옳은 행위라면 그 반대의 경우, 즉 주식이나 부동산이 지속적으로 내리거나 장기간 정체하고 있게 되면 팔아야 하는 것이 옳은 것이 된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가파르게 오를 때 탐욕을 이기지 못하여 매수 행렬에 경쟁적으로 가담하여 건곤일척으로 투척한 돈으로 매수한 주식이나 부동산을 오를 때는 그것이 계속 오를 것 같아 팔지 않고 있다가 내리기 시작하면 또 오르겠지 하는 마음으로 계속 기다리다가 어느 때 매수점 이하로 내리면 본전 생각나서 못 팔다가 더 크게 내리면 여기서 오는 공포를 못 이겨 그때야 매도에 나서게 된다. 그러나 내릴 때는 계속 내릴 것 같아 사겠다고 섣불리 나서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아주 형편없는 가격으로밖에 팔 수 없게 된다. 이런 심리적 메커니즘에 의존하여 주식이나 부동산을 매매하기 때문에 대개의 사람들은 이 시장에서 돈을 따지 못하고 돈을 크게 잃게 된다. 그럼 어떻게 하여야 하는 것인가? 모든 사업 계획이 그렇지만 시즈즈, 내가 현재 구사할 수 있는 요소에서 출발하지 않고 니즈즈, 미래사회가 갖게 되는 환경에서 출발하는 것이다. 투자를 결정하는 것을 현재의 시장 가격이 변하는 추이에서 출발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들이 미래 특정 시점에 얼마는 갈 것이라는 확실한 계산을 갖고 그 계산된 가격, 내재 가치와 현재 시장 가격의 갭이 큰 것에 한하여 그것을 매입하는 것이다. 이 계산하여 나온 미래 일정 시점 가격과 현재 시장 가격의 차이, 마진을 안전마진, the margin of safety 이라고 하는데 이것이 클 때만 매수에 가담하고 그것의 규모가 적으면 이를 쳐다보지도 않는 것이다. 그리고 안전마진이 커서 매수한 이후 시간이 흘러 시장 가격이 당초 계산한 미래 가격에 오면 설령 더 오를 것 같아도 이번 텀에서 내 복은 여기까지라는 지족하는 마음을 갖고 매도에 나서는 것이다. 만약 시간이 흘러도 그 가격에 오지 않는다면 미래 가격, 가치를 다시 계산해본 후 안전마진이 상대적으로 미미해진 경우는 매도해버리고 여전히 매력이 있는 수준에 있다면 계속 보유하는 것이다.
본전은 내가 매입한 가격, 그 역사적 원가가 본전이 아니라 그 역사적 원가는 내가 그것을 지급하는 순간, 그때 바로 매몰되어 버렸으므로, 즉 매몰원가, sunk cost가 되어 버렸으므로 이에 연연하여서는 아니 되고 중요한 것은 앞으로 오를 것이냐, 내릴 것이냐 하는 것뿐이므로 오를 것 같으면 계속 쥐고 있고, 내릴 것 같으면 바로 버려야 하는 것이다. 이백삼십칠. 각주구검, 강에 배를 타고 가면서 빠트린 칼, 그 빠트린 곳에 표시를 배에다 하는 것, 그것이 어리석기 짝이 없다는 고사성어, 투자의 세계에서도 그렇다. 강물, 그것 세상의 상황이다. 흐르는 강물과 같은 것 말이다. 그리고 이미 이루어진 매매, 그것 칼을 강에 빠뜨렸다는 것이다. 지나버린 강물에 빠뜨려진 칼, 지금의 강물은 지나버린 그 강물이 아니다. 그래서 지금의 판단은 그것들과는 아무런 관련을 짓지 말고 독립적으로 이루어져야 하는 것이다. 이백칠십. 과거 가격과 비교하여 매매를 결정하는 우를 범하지 말고 오직 미래 예상 가격과 비교하여 매매를 결정하여야 잃지 않는 투자를 이룩할 수 있다.